안녕하세요. 수원 김기록치과 대표원장 김기록입니다. 오늘은 치과용 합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요? 치과에서 사용하는 금속 중에는 여러 가지 분야에서 금속들이 사용이 되긴 하는데, 주로 금니를 만들거나 금 인레이를 만들 때 금 합금을 사용하게 되는데, 치과용 귀금속이라고 얘기를 하고 금 함량에 따라서 그레이드가 나눠지게 됩니다. A타입, 그 다음에 슈퍼, 피티골드 이런 정도로 세 가지 정도로 보통 나누는데, 회사마다 금의 함량 자체가 조금씩 다릅니다. 보통은 맨 아래 단계가 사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제일 높은 등급이 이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인레이를 제작할 때는 금 함량 자체가 조금 더 높습니다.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사마다 들어가는 합금의 성분 자체가 영 점 몇 퍼센트 정도씩 조금 다른 경우도 있고, 어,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치아의 강도와 전연성, 그 다음에 녹는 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생각을 해서 치과용 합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메탈 표면에 도자기를 입혀서 쓰는 보철물의 경우에는 금 말고 그 은색깔이 나는, 스테인리스는 아니지만 스테인리스 색깔이 나는 코발트 크롬이나 니켈 크롬 합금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도자기를 입히는 경우에는 금 안쪽에 금 보철물 자체를 그냥 주조만 해서 바로 끼우는 게 아니고 그 위에 도자기 천사백 도에서 천팔백 도 정도 되는 그 사이에서 도자기를 구워서 입혀야 되기 때문에 그걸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예, 금 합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 쓰는 치과 금을 이렇게 보면 이제 인레이 골드 쓸 때 지금 쓰고 있는 금은 팔십삼 퍼센트 정도 금을 쓰고 있는데, 여기 함유된 걸 보면은 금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 은이 일 점 삼일 퍼센트, 그리고 기타가 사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요. 기타로 들어가는 여러 가지 금속들은 따로 표기를 안 해놓지만 보통은 이 금합금에 들어가는 성분이 금, 백금, 그리고 팔라듐, 그리고 은 이런 정도로 들어가게 됩니다. 크라운을 쓰는, 어, 이 슈퍼골드라고 이제 되어 있는 요 금을 보시면 금이 오십육 퍼센트, 백금이 영 점 오 퍼센트, 팔라듐이 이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기타가 사십일 퍼센트 정도, 어, 들어가는 금입니다. 금반지 만들게 되면 이십사 케이 금, 뭐 십팔 케이 금, 십사 케이 금 이렇게 많이들 부르는데, 여기에 함량을 뭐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치과금은 그런 종류의 금 반지를 만드는 금하고는 전혀 다른 종류의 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이라는 성분 자체는 같지만 나머지 들어가는 합금의 종류 자체가 필요한 경도라든지 물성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금반지를 녹여서 금니를 만들면 안 되냐, 하지만 만들 수 없습니다. 금들을 볼 때 노란색이 조금 더 진해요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지만 금의 함량에 따라서 노란기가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팔십삼 퍼센트고 오십육 퍼센트짜리 금이지만은 이렇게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특별히 색깔로 구분을 하기가 좀 힘듭니다. 왜 이렇게 퍼센트가 다른 금들을 쓰나요 했을 때 금니가 갖고 있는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는 주조했을 때 치아 모양을 잘 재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치아와 연결되는 그 적합도를 좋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맞은편에 있는 치아나 인접면에 있는 치아와 닿았을 때 특별히 이 치아의 물성과 크게 다르지 않은 정도의 강도를 보이기 때문에 이 금을 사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씌우는 경우하고 부분 떼우는 경우가 있는데, 부분을 끼우는 금 inlay 같은 경우에는 되게 미세한 부분들이 재현이 돼야 되고, 치아 표면에 얇게 이제 문질러서 burnishing이라고 하는 과정들을 거치면서 치아와 보철물 사이에 닿는 부분을 금을 밀어서 아주 미세하게 접착이 되도록 밀어서 표면을 적합을 시키기 때문에 퍼센트가 높은 금을 보통은 사용을 하게 됩니다. inlay를 제작을 할 때는 보통 일 그램 내외 정도의 금이 소요가 되고, 큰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일 그램이 조금 더 넘게, 그리고 크라운 전체를 이제 치아를 씌우는 경우에 대구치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삼 점 오 그램 정도, 소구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에서 이 점 오 그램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치아 크기에 따라서 요거는 달라질 수도 있고, 치아 삭제량에 따라서 들어가는 금의 양이 조금 더 다를 수는 있, 있기 때문에 딱 정해서 요 정도 들어간다라고 확정짓긴 좀 힘들고, 금의 함량 때문에 비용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치과에서 사용하는 금에 대해서 종류를 알아봤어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고, 치아 색깔에 따라서 이게 금이 함량이 너 다 많이 들어간 거 아니냐, 적게 들어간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아까 색깔 비교도 해드렸지만 색깔로서 금의 함량을 표현을 할 수는 없고, 백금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어, 훨씬 더 비싸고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금보다 훨씬 더 은색에 가까운 약간 밝은 느낌의 예, 치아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이 색깔로 금의 함량을 구분짓는 것은 옳지 않은 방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과는 요즘 이제 금보다는 지르코니아를 더 많이 쓴다고 한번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보철물로 사용하기에 예전에 금만큼 좋은 재료들이 없었기 때문에 금은 제일 좋은 보철물의 재료라고 그쪽으로 이제 치료를 많이 해드렸었지만, 요즘은 이제 심미적인 것도 중요해지고 아주 재료 개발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지르코니아 크라운 자체도 골드 크라운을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정도로 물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예전에 도자기를 씌운 어금니에서는 단단한 걸 씹지 못하게 하시고 조심하라고 항상 주의를 사항을 일러드렸다면, 지금은 이제 식사 편하게 하셔도 된다고 충분히 설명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지르코니아가 좋은 보철물이기 때문에 저희 병원도 지르코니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통적으로 금을 꼭 사용하셔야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치과에서 금은 자주 사용하는 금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금 합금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